워너원 이대휘, 팬카페 딜라잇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워너원 데뷔 1주년을 앞두고 멤버 이대휘 팬들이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1천만을 기부했다. 이대휘 팬카페 딜라잇은 8월 7일 워너원 데뷔 1주년을 축하하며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 환자 치료를 위해 후원금 1천만 원을 전달했다. 고 30일 밝혔다. 서울대 어린이병원 감사패, 팬카페 딜라잇 제공. 딜라잇은 앞서 지난 21일 1주년 축하 의미로 사회복지법인 따뜻한 동행과 충현보 직관에서 발달장애 환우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진행한 데 이어 병마와 싸우는 어린이들을 위해 또 한 번 도움의 손길을 보냈다. 딜라잇은 이대휘가 워너원으로 데뷔한 이후 꾸준히 봉사활동과 기부를 통해 선행을 실천했다. 지난해 여름 폭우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희망브리지에 성금을 전달한 것으로 시작으로 지진 피해 주민을 위한 기부금 300만원, 푸르메재단 넥슨어린이재활병원에 두 차례에 걸쳐 총 780만원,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한 이대휘의 뜻을 따라 승일희망재단에 129만원 등 지금까지의 기부금이 총 2,300여만원에 달한다. mimi@yna.co.kr 2018년 7월 30일 13시 58분 송고.